예, 안녕하세요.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지씨피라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지씨피를 왜 설명하느냐, 어, 저희는 이제 지피에스 판매 회사인데 지씨피까지 설명하게 된 이유는 어, 드론을 촬영, 드론 촬영을 해서 어, 드론 측량을 한다고 하죠. 그거를 이제 하거나 아니면 요즘 제가 어, 관심 있게 보는 픽스포드 캐치라는 안드로이드 또는 애플 스마트폰에다가 어, 정밀한 RTK GPS 장착을 해서 현장을 촬영을 한 다음에 그 현장 나중에 삼 차원으로 현장을 보고 현장 어느 특정 점을 찍어서 좌표를 확인하고 뭐 길이를 측정하고 면적을 계산하고 할 때 이제 사용할 하는 게 아, 그 드론 측량 같은 그런 건데 거기에 지씨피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씨피라고 하는 것은 Ground Control Point의 약자예요. 지씨피죠. 그래서 어, 땅에다가 어, 알기 쉽게 어, 표시를 네 군데를 네 군데나 또 뭐 그 이상 표시를 한 다음에 그곳을 정확한 지피에스를 가지고 RTK 지피에스를 가지고 어, 측정을 합니다. 측량을 해서 그 좌표를 어, 씨에스브이 파일로 기록을 해 놓으면은 어, 그게 이제 지씨피 파일이 되고 나중에 픽스포드 매퍼에 불러가지고 그 사진상에서 그 점을 맞춰줘요. 요 점은 사진에 표시된 걸 찾아가지고 요 점은 뭐 지씨피 일, 여기는 지씨피 이, 지씨피 삼 이렇게 해서 어, 맞춰주면은 이제 그 이미지가 맞춰지는 겁니다. 여기 이제 지씨피 설치하는 방법은 제일 쉬운 거는 주변에 이런 곳을 찾아요. 이렇게 변하지 않는 화살표 끝점 또는 여기 보도블록에 만나, 보도블록 두 개가 만나는 일, 점이라든지 또 맨홀의 한 가운데 뭐 기타 등등 이런 시설물이 있겠죠. 음, 하늘에서도 구별을 쉽게 가, 어, 가는 그런 시설물을 찾아서 여기를 이용을 하는 방법이 제일 쉽고, 이제 이런 게 없다 주변에, 그럴 때는 이렇게 대공 표지판을 어, 인쇄해서 이걸 설치하셔도 됩니다. 또는 스프레이로 X표로 찍 긋고 일, 이, 삼, 사 숫자로 써도 되겠죠. 스프레이 X가 교차되는 점이니까 그렇게 해서 GCP 설치를 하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에 이런 현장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요것이 지씨피들인데 현장이 작으면은 지씨피를 한 네 개만 해도 관계없는데 현장이 크면은 여러 개를 지씨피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원리는 위에 드론으로 촬영을 쭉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진을 찍은 다음에 그거를 정사 영상이라고 하죠. 위에서 본 영상으로 전부 붙여요. 그런 거는 어, Pix four D Mapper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에서 해주는 겁니다. 정사 영상을 쭉 붙여서 어, 한 장의 이미지를 만들었다고 만약에 예를 들면은 그러면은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그 픽셀 숫자, 픽셀이라 그러면 요 그림의 한 점입니다. 점. 그래서 밑에서 지상에서 낮은 쪽으로 찍었으면은 픽셀이 어, 좀 선명하게 나올 것이고 높은 데 찍었으면 좀 흐리게 나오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픽셀 수를 계산해서 이게 뭐 만 픽셀이다, 예를 들어서 뭐 만 픽셀이라고 했을 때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좌표, 엑스와이 좌표가 있겠죠. 그 좌표 차이, 좌표 값의 차이를 픽셀 수로 나누면은 한 픽셀당 값이 나옵니다. 좌표 값이. 그래서 요 점에서부터 주르륵 더해가면은 픽셀 수 곱하기 좌표 값을 하면은 아무 점이나 좌표를 계산할 수 있겠죠. 엑스와이 값으로. 그게 이제 기본 원리예요. 그 이 원리는 그 옛날 지도 calibration 하는 거하고 같은 원리인데, 제가 전에 한번 어, 동영상을 하나 올렸는, 올린 게 이제 그 옛날 일제시대 때 지도를 지금도 어, 쓸 수 있도록 그런 분 취미 삼아서 옛날 길을 어, 탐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옛길. 그런 분들은 옛날 고지도를 스마트폰에 올려가지고 그 지도를 따라가면은 아, 여기가 옛날에 이쪽으로 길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뭐 아파트 단지에 막혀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래서 지도를 가만히 보시면은 요 네 귀퉁이에 좌표가 있습니다. 확대가 좀 안 되는데, 예. 이 좌표가 있어서 그 좌표를 입력을 해요. 그 프로그램은 Global Mapper라든지 또는 어, 무료 프로그램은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 무료, 무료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시면은 됩니다.
GCP 측정하는 방법은 아까 그런 기준점에다가 지피에스를, 저희는 이제 미니니까 미니를 판매하니까 미니 GPS 이렇게 세워서 좌표를 기록을 하고, 어, 측량용 지피에스가 있으면 측량용 지피에스에 삼각대를 세워서 측량을 하시면 되겠죠. 칠백 알티케이 같은 경우도 안테나 요게, 요게 기준이 됩니다. 요 안테나가, 안테나 위치를 여기에 맞춰서 좌표를 기, 기록을 하시면 되는데, 그 Locus 지아이에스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Locus 지아이에스 무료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어, 위치 평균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 안에 점이 계속 찍혀요. 그럼 그거를 한 삼십 개나 뭐 오십 개 정도 점을 찍은 다음에 그 가운데 점을 기록하면은 정확한 값을 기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기록한 다음에 씨에스브이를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씨에스브이는 어, Pix 포디 Mapper에서 바로 지씨피 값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오타네요. 씨에스브이, 에스씨브이. 예, 이렇게 예, 오늘은 제가 어, 지씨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제 동영상으로 실제 GCP 기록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놀이터에 나와 가지고 지금 여기 지씨피를 찍을 수 있게끔 어, 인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두 개를 기록해 보려고 했는데, 저희 MYGPS-MINI하고 어떤 식으로 지씨피를 찍을 수 있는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Locus 지아이에스에서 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세요. 만들어 가지고 어, 여기 놀이터 프로젝트를 놀이터 이라고 지금 제가 만들어 놨어요. 다시 새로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새 프로젝트 놀이터 삼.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좌표계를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이나 오일팔칠 이걸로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좀 부연 설명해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지씨피를 찍을 어, 포인트를 포인트로 해갖고 레이어를 지씨피라고 할게요. 그 포인트고 속성을 GCP name 텍스트 데이터 이렇게 해서 어, 저장, 라벨은 표시하는 게 좋고 스타일은 원형으로 하죠. 뭐. 예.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위치 보면은 나오고, 위에 보면은 영 점 영이 미터 이 센티미터. 자, 그러면 추가를 누를게요. 지씨피의 위치 평균화를 누르면은 현재 좌표가 보입니다. 일구구 구이칠 점 구, 오삼오 오육삼 점 일칠일 이렇게 해서, 어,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평균을 내니까 더 정확하겠죠. 아무튼 지금 확인을 눌러서 기록을 하고요. 체크를 눌러야 됩니다. 여기 체크, 어, 체크를 누르면은 텍스트 데이터 지씨피 일. 예, 그러면 지씨피 일이라는 곳이 지금 기록이 됐고 좌표도 같이 기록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다가 놓고, 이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밀한 기포 방울이 있는 삼각대 조절이 가능한, 센터 조절이 가능한 거로 하셔야 되고, 여기 지피에스 높이도 최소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띄워야 됩니다. 바닥에 가까우면은 반사파 때문에 좋지 않아요. 오차가 커집니다. 자, 다시 여기서 요 왼쪽에 자, 동그라미 원을 누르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곳이 보이죠? 사 미터 에다가 플러스 다시 눌러서 아, 지씨피 원을 위치 평균화. 예, 오래 있어야 됩니다. 원래. 그래서 수평 정확도 일 센티미터, 수직 정확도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확인, 체크 눌러서 여기다가 지씨피 이 됐습니다. 저장을 했고요. 이거를 지씨피 요거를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해서 씨에스브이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보내고 공유를 할, 공유할 때 저는 이메일로, 네이버 메일로 네 개 쓰기 지씨피 이렇게 해서 보내버리면은 끝납니다.